자, 다음 휘게는 hook turn and swivel, hook turn and swivel, hook turn and swivel and break까지입니다. Hook turn swivel and break. 그리고 이걸 일명 루브렉이라고 하기도 하죠. 고무다리. 그러니까 고무다리가 이렇게 고무다리처럼 흔들린다고 해서 루브렉이라는 명칭도 있습니다. 자, rock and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2, 3, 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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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다시 방향을 바꿔서 rock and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2, 3, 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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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다시 방향을 바꿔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rock and 하신 다음에 킥, swivel을 하시면서 발이 그대로 킥 하신 다음에 swivel을 하시면서 발이 자 접혀서 이쪽으로 킥을 하는 거죠. 2. 그 다음 3, 4는 오른발만, 남자는 오른발로만 지금 회전을 하고 있죠. 3, 4. 그 다음 5의 스텝, 반대로 지금 스텝을 했죠. 그 다음 6에 다시 킥, 6, 7, 8, 9에는 왼발로 지금 swivel을 했죠. 9, 9이 지금 이쪽 방향 보고 있죠. 그 다음 10의 스텝, 10. 그 다음 11까지 서 있다가 다 12. 그 다음 1, 2, 3, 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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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남자 스텝을 한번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rock, and, 1. 그대로 지금 서 있는 발이 swivel을 하는 거죠. 1 차신 다음에 2 그대로 킥 2. 그 다음 3, 4. 지금 한 발로 서 있는 발, 여기 supporting foot이 지금 오른발이죠. 오른발로만 지금 3, 4 이렇게 swivel을 하는 거죠. 그 다음 5에는 그냥 스텝을 하는 거죠. 왼발을 5. 그 다음 6에 다시 킥, 7, 킥. 그러니까 킥, swivel을 하신 다음에 킥을 하는 거죠. 7. 그 다음 8, 9에 다시 왼발로 swivel을 하는 거죠. 8, 9.
10, 11, 12. 다음 1, 2, 3, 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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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rock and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2, 3, 4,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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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ck and 이렇게 되겠습니다. 남자 스텝은.
Swivel and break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hook이라는 건 뭐래요? 갈고리 같은 뜻이죠? 근데 이 동작을 rubber leg라고 그래서 고무다리 그 형상으로 힘이 한 고무다리가 어때요? 막 흔들흔들하죠? 예, 그런 포지션으로 해서 그런 느낌이 드는 발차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 보고요. 처음에 스타트 하실 때는 발을 꺾어서 출발을 하세요. 그래야지 발이 어떤 움직임이 많이 나오십니다. 자, lock in 하시면서요. 자, lock in에 약간 텐션 주시면서 lock in 했죠. 자, 여자는 오른발부터 자, rubber leg 고무다리 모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을 옆으로 차듯이 접으세요. 1, 2, swivel, swivel 건너가고, 그죠? 또 이쪽 방향에서 swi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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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vel 건너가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 한번 앞에, 왼발이 한 번 더 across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앞 다시 quick과 quick과 quick과, 아, draw away로 나가야 되니까 남자 앞으로 건너가서 마주 보시면 되겠죠. 자, 어떤 끝마무리는 어느 동작으로 그 다음 동작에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draw away 포지션으로 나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뒤에 보고 해볼까요? 자, 시작. Lock and 1, 2, 3, 4, swivel. 다시 1, 2, 다시요. 접어서 차고, 접어서 차고, swivel, swivel, 놓죠? 그 다음에 close, close. 건너갔죠? 자, rubber leg 동작을 해보이겠습니다. 자, lock and 1, 2, 3, 4, 5, 6, 7, 8, 9, 10, 11, 12, 1, 2, 3, 4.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예, 동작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대화해 볼까요? 이쪽에서 자, 시작. Lock and 접어서 1, 2, swivel, swivel, 건너가. 1, 2, swivel, swivel. 놓고 앞으로 건너가고 건너가고 3, 앞으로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그죠? 그래서 카운터가 끝까지 다 세기가 어려우시면 끊어서 아포 아포 하시면서 쉽게 그 동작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Hook turn, swivel and break 그 동작을 여자 스텝을 해보겠습니다. Hook turn은 hook이라면 우리 생각나시는 거 없으세요? 훅선장 있죠? 예, 갈고리 모양의 한 그 훅선장이요. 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동작인데 rubber leg라고 그래서 고무다리 모양으로 발에 힘을 빼고 그냥 흔들흔들하는 그런 동작이에요. 그래서 그 모습으로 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출해보죠. 자, 먼저 양손 잡으시고요. Lock and 1, 2, 3, 4, 5, 6, 6, 7, 8, 9, 10, 11, 12, 1, 2, 3, 4, quick과 quick, quick과 quick.
12.